일을 하지 않는 무직 상태에서 신용카드를 발급받으려는 것은 고민이 많을 수 있습니다. 소득 증명이 어려운 경우라면 카드 발급이 까다롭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하지만 상황에 따라 발급 가능한 카드 상품들이 있고 몇 가지 방법으로 발급 가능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무직자 신용카드 발급 조건에 대한 궁금한 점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무직자 신용카드 발급 조건 중 하나는 보증금을 예치하고 그 금액만큼 한도가 부여되는 보증금 신용카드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일정 금액을 카드사에 예치하면 그 예치금이 일종의 보증 역할을 해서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무직자라고 해서 소득이 전혀 없기보다는 일시적으로 고정적인 수입이 없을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방법을 통해 발급받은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결제를 잘하면 점차 신용도가 쌓이게 되어 일반 신용카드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. 주거래 은행에서 신용카드를 신청하는 것도 무직자 신용카드 발급 조건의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오랜 기간 주거래 은행과 신뢰 관계를 쌓아왔다면 은행이 이를 바탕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. 주거래 은행이 직접적으로 금융거래 이력을 확인할 수 있으니 따로 증빙 서류를 준비할 필요도 덜하며 기존 거래 실적을 바탕으로 카드를 발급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주거래 은행은 대체로 기존 고객에게 좋은 혜택이나 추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상담을 통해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보증인으로 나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가족 중 신용도가 높은 사람이 있다면 그분이 보증을 서주는 방식으로 카드 발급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카드사마다 보증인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지가 다르기 때문에 미리 상담이 필요합니다. 보증인과 함께 신청하게 되면 보증인의 신용도를 참고해 발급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무직자라도 카드를 받을 가능성이 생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